네, LF 소나타의 테일램프에도 무빙 턴 시그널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자, 운전석 깜빡이 켜보세요. 네, 이렇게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깜빡이 끄시고 반대쪽. 네, 깜빡이 광량도 밝죠? LED가 굉장히 밝습니다. 끄고 비상 깜빡이. 네, 이런 식으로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네, 깜빡이 끄시고 미등 켜보세요. 미등 켠 상태에서 비상 깜빡이. 네, 뭐 순정이라도 믿겠죠. 깔끔하게. 네, 깜빡이 끄시고 브레이크, 비상 깜빡이. 네, 브레이크 발 떼시고, 네, 깜빡이 끄시고요. 미등 끄고. 자, 이것도 순정으로 한번 바꿔볼게요. 네, 다시 원래 순정으로 바꿨는데요. 비상 깜빡이. 네, 언제든지 원하시는 대로 순정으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네, 미등 켜고, 네, 브레이크, 네, 떼고, 네, 다시 순정으로 돌아갔고요. 미등 끄고 브레이크 깜빡이 끄시고요. 네, 다시 무빙으로 바꿔볼게요. 네, 다시 무빙으로 바꿨습니다. 비상 깜빡이. 네, 깜빡이가 굉장히 밝습니다. 예, 순정이라 해도 믿을 것 같은 퀄리티. 네, LF소나타 무빙 턴 시그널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네, 찰스닷컴입니다.